안녕하십니까. 생각대로 이루어집니다. 마음속에 싹튼 생각의 씨앗은 자기 자신과 똑같은 열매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빠르든 늦든 행위로서 개화하고 환경으로서 열매를 맺습니다. 좋은 생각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생각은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이나모리 가즈오의 인생을 바라보는 안목에서 한 말입니다. 마음속에 선한 생각을 품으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생각을 품으면 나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긍정을 넣으면 긍정이 나오고 부정을 넣으면 부정이 나옵니다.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누구나 늘 격려가 필요합니다. 칙필레의 창업자인 트루엣 캐시는 이렇게 자문자답했습니다. 사람들이 격려가 필요한지 어떻게 알 수 있는지는 숨쉬고 있는지 보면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존 고든의 인생 단화에서 한 말입니다.